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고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무꽃의 햇살 같은 쇼호스트 써니 황유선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정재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월요일 오후 4시 지나고 있네요. 우리 고객님 첫 주에 시작을 잘 시작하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저는요, 월요병이 살짝 온 것 같아요.
응? 저희 아까 한시 방송했을 땐 그런 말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왔어요. 밥을 못 먹어서.
아,
<laughs> 밥을 못 먹어서.
윤서 씨가 오늘, 네, 오늘 잠깐 병원 갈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금식을 하고 계시는데 그것 때문에 저도 눈치 보여서 지금 제대로 못 먹고 있거든요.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빵을 그렇게 무한대로 사놓고.
샀는데 못 먹었잖아.
나 지금 너무 <laughs> 흥분해가지고 목소리 삑사리 났어요.
그래서
엔젤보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면서 먹으려고 눈치 보여서 못 먹겠더라고. 혼자 먹으니까 미안해가지고.
그랬어요, 조한씨?
네, 그래가지고 아까 잠깐 나가신 사이에 엄청 많이 먹었지.
아, 그랬구나. 어쩐지 봉투가 이만큼 있었는데 이게 딱 납작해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그렇죠.
<laughs> 뱃속으로 다 들어간 걸로. 네, 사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엔젤보리님이 와인열차 출발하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우리 출발할 거니까 안전벨트 꼭 꽉꽉 매주세요.
출발!
그리고 우리 예지제준맘님께서 무궁화를 주셨습니다. 엔젤보리님이 또 무궁화 주셨고요. 제가 와인열차 방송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우리 고객님들 참 무궁화 잘 주시지 않으세요?
네. 잘 주시고, 저렇게 무궁화를 주시려면 화면을 트신 다음에 일단 무궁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따다다다다 누르셔야 되는데.
이런 거지. 와인 열차네 다다다다다.
<laughs> 와인 열차네?
그렇게 생각할 거야.
다다다다.
와인 열차네 다다다다다.
<laughs>
<laughs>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저는 믿고 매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네네.
네.
아우, 진짜 한시 방송부터 시작해가지고 엔젤보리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오늘 와인 열차 같이 떠나볼 텐데, 오늘 굉장히 다양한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진짜 봄맞이뿐만이 아니라 예지제준맘님이 기차여행 사고 싶네요. 가고 싶네요? 사서 가면 되죠? <laughs> 사고 싶네요. 엔젤보리님이 봄바람 살랑살랑 여행 가고파요. 그래요. 진짜 봄바람 살랑살랑 불어요.
같이 가요.
가요.
진짜 같이 가요.
가요. 쿨하게 우리 떠납시다. 그리고 은23A님 무궁화 감사드리고요. 무슨 얘기하던 중이었더라?
가야죠. 기차 여행 이제 다양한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차여행 갈다. 코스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무려 5개 코스 A, B, C, D, E 5개 코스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이 중에서 한 코스는 끝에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A, B-1, B-2, C 코스, D 코스, E 코스, A, B, C, D, E, E 코스까지 해서 총 5개 코스 우리 고객님들한테 선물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여기에는 당일 코스도 들어있고요. 1박 2일 코스도 들어있어요. 또 먹는 게 조금 풍족한 코스도 있고 아니면 보는 게 좀 더 풍족한 코스도 있으니까요.
네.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골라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1시간 동안 5가지 코스를 설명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집중을 딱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쉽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빨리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일단 코스 A는요, 우리 고객님들 저희 와인열차 시그니처 코스죠. 제가 갔다 왔고, 우리 고객님들이 언제나 떠나고 싶어하는 와인을 무제한으로 준다는 바로 그 코스입니다.
네. 와인을 무제한으로 한 잔, 두 잔도 아니고 무제한으로 드리는 A 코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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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 사람 못 알아보실 때까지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A 코스고요. A 코스 가격이 주중가가 살짝 내려갔어요, 고객님. 그래서 저희 주중에 출발하시면 97,000원에 주말에 출발하시면 107,000원에 함께 하실 수 있고 화요일 25일, 토요일 1일, 8일, 15일, 20일, 29일 함께 가실 수 있는 게 코스 A.
네.
영동에서 국악체험 하고요. 와인 마시는 코스입니다. 그 다음에 코스 B는요?
네네. 코스 B 같은 경우는 진짜 햇살이 이제 많이 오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것만큼 저희가 이제 벚꽃도 보러 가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와인 향기가 가득한 영동으로 떠나게 돼 있는데, 일단 와인 열차답게 와인이 분명히 있어야겠죠. 얘 같은 경우는 B1, B2 코스가 나눠져 있습니다. 아까 우리 윤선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코스에 따라서 살짝 조금 볼거리 그리고 식사 코너 이런 게 조금 다른데, B1 출발일 같은 경우는 2017년 4월 4일 그리고 11일, 18일 화요일 날 총 3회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B2 같은 경우는 4월 2, 9, 16일 매주 일요일마다 출발을 하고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3회를 출발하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네. 저희 코스 B-2 같은 경우에는요, 와인은 안 마셔요. 와인은 안 마시고 대신 족욕을 즐기러 온천으로 갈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중에 혹시 난 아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와인 말고 와인 없이 또 다른 코스 없었을까 하셨던 고객님들한테는 가격도 너무 착해요. 69,000원이면은 뭐 하루 데이트하면 벌써 5만 원, 6만 원 깨지잖아요. 하루 데이트, 근데 아침부터 영화 보고 밥 먹고 저녁까지 먹으면 그 정도 깨지지 않아요?
고급진 곳에서 데이트 하시나봐요. 아침부터 저녁에만 잘 만나는 스타일이라.
응. 왜?
<laughs> 일 끝나고 저녁에 봐야죠.
프리랜서.